참 예수님. 잘 지내셨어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감옥에 가더라도 또 사람들 앞에 통치자들 앞에서 끌려가더라도 무엇을 말할까 또 어떻게 말을 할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도 인간이기 때문에 하느님을 믿고 의지하면서도 사실 가서 매를 맞거나 또 박해를 받거나 또 죽음을 맞게 되면 우리는 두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는 어떻게 가서 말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우리의 축일인 김안드레아 신부님 축일을 맞이해서 김안드레아 신부님이 사제생활을 짧게는 하셨지만 그러나 추호의 흔들림도 없이 그렇게 증언하시고 모진 문초와 또 감옥에서의 그런 불안과 여러 가지 어려움을 꿋꿋하게 견디신 것을 보면 우리는 그것을 보고 우리도 용기를 갖습니다. 바로 안드레아 신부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입니다. 안드레아 신부님은 우리가 잘 알죠. 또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또 저희들은 다행히도 안드레아 신부님의 유해가 시신은 미리내에 모셔져 있었는데 그 유해는 1960년대에 서울 혜화동 제가 다니던 모교 신학교에 모셔져서 거기에 제대 밑에 그 유해가 모셔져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성모일도를 바치는 아침 기도나 낮 기도나 저녁 기도, 끝기도, 또 양심 성찰이든지 미사라든지 항상 성당에 가면 만나기 때문에 저희들에게는 항상 김안드레아 신부님은 너무나 친숙하고 그리고 제대에서 항상 바라보면서 나도 저렇게 김안드레아 신부님처럼 열심히 또 정말 멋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 결심을 여러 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를 존경한다, 누구를 사랑한다 하는 대상이 있다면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하도 어지럽다 보니까 실망시키는 사람 너무나 많고 또 믿을 사람이 없다고 하는 그런 판국에 우리가 누구를 정말 존경한다. 그러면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바로 우리가 김안드레아 신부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군종신부 때 잊혀지지 않는 것은 군종신부 이 휘장이, 물론 김안드레아 신부님이 성직자들의 주보지만 수호자라고 하지만 특히 군종신부들에게는 사실 참으로 필요하신, 보호가 필요한 신부님이십니다. 휘장에 보면은 보통 목사님들은 십자가가 있는데 저희들은 밑에 빨마가지인데 그걸 우리가 일으켜서 김안드레아 신부님 순교의 상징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김안드레아 신부님이 특히 군종 신부들이 야전에서 최전방에서 어렵고 힘들어도 그 신부님이 사셨던 삶을 생각하면 힘든 게 없다는 것이죠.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최전방에 나가서 첫 번으로 얻은 우리 가톨릭 교회에 대해서 실망을 했어요. 어쩜 이렇게 냉랭하고 잘 되어 있지 않고 엉성하고 또 교회가 하나이라고 하면서도 교구와 교구의 장벽이 너무 두껍고, 그렇지만 김안드레아 신부님께 우리는 바로 기도하고 도움을 청했어요. 우리가 비록 야전에서 가톨릭 신자들이 별로 없지만 우리가 힘을 모아서 같이 그 어려운, 정말 현실적으로는 성당 짓는 게 너무 어렵지만 성당을 짓고 또 땅을 얻어서 또 공소지역이지만 같이 우리 신자들과 같이 열심히 기도했어요. 김안드레아 신부님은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아마 연대장 또 대대장 사단의 참모들 이런 사람들이 다 합해서 한 70여 명이 그때 세례를 받았어요. 저희 천주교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400만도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1000여 명 이상 영세를 했어요. 세례를 받았죠. 그때 저는 김안드레아 신부님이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어요. 그렇게 신학교에서 의지하고, 그때는 신부님이 성인이 아니세요. 복자셨죠. 그래도 저희들에게는 늘 초대 신부님이시지만 100년의 정도 차이밖에 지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 친근감을 가졌습니다. 김안드레아 신부님은 사실 어린 나이에 1821년에 마카오로 향하시죠. 1821년에 태어나셨으니까 얼마 되지 않는 14살, 16살?
그런 어린 나이에 2억 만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데를 최방제 프란치스코, 또 최양업 토마스, 그리고 김대건 안드레아 세 소년은 그 멀리 있는 마카오로 향했습니다. 우리는 말로만 들었어요. 마카오에 가서 공부하시고 나중에 필리핀까지 내란 때문에 전란 때문에 움직였다고 하는 그 어린 나이에 사제가 되겠다고 그렇게 가셨던 분입니다. 다행히도 저도 교구청에 있을 때 마카오를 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희 교구의 신학생들이 거기서 어학 연수를 하고 외국 생활을 좀 해라고 그래서 가서 연수를 하던 때예요. 그래서 제가 가서 우리 신학생들과 지내면서 한 번은 마카오에 가서 그 공원이 있었어요. 거기에 김안드레아 신부님 길이 하나, 그 도로 이름이 하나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그런데 김안드레아 신부님과 세 소년이 같이 있었던 최방제 또 최양업 그렇게 세 소년이 다녔던 학교는 없어졌어요. 세월이 지나가서. 그리고 그분들이 있었던 기숙사는 그 위치가 그렇다 그러는데 거기도 이제 세월이 지나가서 다 팔리고 없어졌습니다. 남은 거라고는 지진과 화재로 인해서 폐허가 된 한 일부가 남아있고 옆에는 박물관이 있는 그러한 성당, 그 세 소년이 바로 공부를 마치고 가기 전에 거기서 성당에서 기도하고 다시 그 길을 따라서 기숙사로 가는 그 길은 남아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왜 돌멩이 이렇게 4개씩 해서 유럽 가보면 큰 깊이 있게 박아서 마차도 다니고 하는, 그래서 세월이 아무리 지나가도 그 길은 늘 남아있는 그 길은 지금도 남아있었습니다. 그 길을 따라서 그분들이 이 2억 만리 부모도 보고 싶고 너무 낯설고 어려운 그런 데서 이렇게 공부를 어떻게 했을까? 그래도 천주님을 사랑하고 성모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또 박해받는 우리 조국의 그런 조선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이 바로 거닐었던, 공부했던, 그들이 기도했던, 머물었던 그런 성전을 바라보고 거기서 앉아서 묵상하면서 눈물이 나왔어요. 이렇게 세월이 지나간 나는 너무나 편하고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다니지만 그분들은 육로로 해서 도보로 그렇게 그 먼 길을 다녀갔다고 생각하니까 그분들의 삶이, 그분들의 그런 열정이 전해지는 거예요.
김안드레아 신부님은 바로 1844년에 부제품을 받습니다. 1845년에 8월 17일 날 상하이의 금가항이라는 그런 성당에서 서품을 받죠. 바로 조세프 페레올 주교님에게 받으시고 1846년에 바로 6월 달에 연평도 부근에서 페레올 주교님을 모시기 위해서 거기에서 나가서 중국인들과 얘기하고 또 그런 것을 연구하다가 체포되죠. 그래서 서울로 압송되어서 9월 15일 날 이제 참수형을 선고받습니다. 그 전에 사람들은 김안드레아 신부는 우리가 알지만 그 문서를 통해서 너무 똑똑하니까 또 라틴어라는 것을 알고 세계 지도를 알고 그 지도를 그려서 거기다 색칠까지 해서 감옥에서 다 해서 그것을 관리들이 보고 감탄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런 세계가 있었구나 하고. 그래서 한편에서는 그분을 죽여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인재를 죽여서 되겠냐라고 하는 의견도 있었고, 또 한편에서는 외국 사람과 그렇게 불러들이고 그래서 그 사람은 매국 행위를 했다, 나라를 팔았다고 해서 그렇게 누명을 씌우고 결국은 참수형을 받은 겁니다. 백사장에서 그분이 죽을 때 마지막으로 했던 그 이야기를 저도 여기서 함께 보고 싶습니다. 그때 신부님은 당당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제 마지막 시간을 맞았으니 여러분은 내 말을 똑똑히 들으십시오. 내가 외국인들과 교섭한 것은 내 종교와 내 하느님을 위해서였습니다. 나는 천주를 위해 죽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내게 시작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죽은 뒤에 행복하기를 원하면 천주교를 믿으십시오. 이게 신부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입니다. 당당하셨죠. 흐트러짐이 없었죠. 그리고 신부님은 바로 그 감옥에서 문초를 당하고 또 여러 여건이 안 좋은데도 교우들을 사랑하셨어요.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쓴 글을 지금 바티칸에서 보관되어 있는 무세움에 보관되어 있죠.
교우들 보아라, 우리 벗들아, 생각하고 또 생각할지어다. 천지 무시지시로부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중에 우리 사람을 당신 모상과 같이 내시어 세상에 두신 위자와 그 뜻을 생각할지어다. 온갖 세상 일을 가만히 생각하면 가련하고 슬픈 일이 많도다. 물론 길기 때문에 중약을 했지만 신부님께서는 끝까지 신자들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 어려운 가운데서 문창호지 같이 작은 그런 좋지도 않은 그런 종이에다가 깨알같이 써서 우리 교우들을 격려했던 겁니다. 교우들도 왜 불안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목자이신 사제가 당당하기 때문에 그 목자를 따라서 우리 교우들도 배교할 수도 있는데 인간적으로는 배교하면 되겠죠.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그런 놀라운 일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겁니다. 사제와 교우가 함께 한다면 세상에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부끄러운 얘기를 하나 해야 되겠어요. 제가 미국 와서 이 북미 사제회를 가서 보고 또 본당을 보면 LA에서부터 뭐 시애틀이고 뭐 하여튼 이쪽 동부 서부를 다 합해서 우리 한인 천주교가 조용한 날이 없었어요. 너무 부끄럽게. 얼마 전에는 리치몬드에 있는 또 어느 신자가 또 투서를 교구청에서 결국은 신부가 떠나게 됐어요. 남는 게 뭐예요? 물론 사제도 틀려요. 오늘 제가 틀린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8시 미사 강론 때 1821년을 뭐라 그럴게요? 1921년 했다고. 우리 신자들은 점잖아요. 이 나쁜 신부라 그러질 않고 영성체로 나올 때 쪽지서 가지고 신부님 1900년도가 아니고 1800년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읽어드렸어요. 이 신부가 이렇게 틀리다는 거예요. 엉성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엉성한 본당 신부를 같이 데리고 있는 거예요. 아셨죠? 앞에서 얘기하는 건 좋다고요. 사람은 앞에서 얘기할 때 용기를 가져야 돼요. 그분도 아마 용기를 갖고 써서 날 좋겠죠. 그거는 기분 나빠요, 사실은. 그냥 지나가지 뭘 또 쓰고 난리냐. 그렇게 마음 먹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앞에서 얘기할 때는 설령 못 받아들여도 벌써 열심히 해서 안 틀리잖아요. 딱 한 번 틀렸어요. 고쳤지만. 그러나 뒤로 얘기하는 건 죽어요. 사제도 죽고 신자들도 죽는데. 왜 우리는 툭하면 편지를 써서 주교관에 교구청에 왜 보내냐고요. 그럼 그 사람들이 아유 참 똑똑하다, 참 좋다 이러겠어요? 이 바보 같은 멍충이 한국 사람들 욕해요. 그래가지고 거기 주교님도 실망해서 그냥 신부님도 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그냥 뭔지도 모르고 간 거예요. 그 신부님은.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그 중에 유일하게 우리 성정 바오로만 우리 강원도 촌놈 신부들이 와서도 잘 그거를 극복해서 편지를 안 썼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기른 거예요. 우리가 사제도 부족합니다, 여러분. 사제들도 부족해요. 그렇지만 그것을 다 따지다 보면 우리가 합심이 안 됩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한 가지 배워야 할 것은 김안드레아 신부님은 바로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교우들을 믿고 교우들은 사제를 믿고 그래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러한 우리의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정 바오로 성인의 정신을 따라서 이 자리에 우리가 보금자리를 틀은 지가 벌써 이제 25년하고 27년 돼가잖아요. 그래도 놀라운 것은 하나가 된 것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사제를 부족하지만 믿고 같이 서로 합심했기 때문에 이나마 이런 공동체를 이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 신부 저렇게 얘기하면 또 지가 잘못한 것도 묻어오고 그냥 적당히 지나가라고 하는 소리 아니야? 뭐 그런 의미는 좀 있을지 모르지만 천만에 그런 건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합심해서 교우와 사제가 하나가 되면 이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이민사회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는 이 공동체를 아름답게 정말 힘있게 그리스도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김안드레아 신부님 우리들에게 주시는 아주 놀라운 사랑하는 교우들 보아라라고 하는 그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수도자나 성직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셔요. 그렇게 해 주셔야 돼요. 저희들이 우리 신자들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 못지않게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해 주면 때로 우리 신자분들이 100% 똑똑하고 완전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겁니까? 저희 사제가 완전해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김안드레아 신부님 우리들에게 놀라운 일을 보여주셨어요. 바로 교우들을 사랑하셨다는, 그리고 천주님을 사랑했다는, 끝까지 순교의 그런 목이 떨어지기 전까지도 바로 우리 교회를 사랑했고 천주교회를 사랑했고 천주님을 사랑했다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 교회를 사랑했고 놀라운 것은 또한 성모님을 너무너무 사랑했다는. 라파엘이라는 그 배를 타고 중국을 떠나서 황해를 건너려고 하는데 풍랑을 만들고 여러 가지 어려워서 이제 배가 표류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김안드레아 신부님 거기 있는 분들하고 같이 묵주의 기도를 했어요. 성모님 우리를 구해달라고. 이런 파도에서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구해달라고 성모님은 도와주셔서 다행히도 제주도에 표류했잖아요.
우리는 김안드레아 신부님을 통해서 서로 교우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배워야 되고, 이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힘들어도, 신앙생활이 힘들어도 우리가 하느님 사랑을 우리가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배워야 돼요. 적당히 그냥 이래도 저렇고가 아니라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뭐 성모 마리아 교인이 어쩌니 그래도 우리는 일편단심 우리 어머니신 성모님을 사랑해야 돼요. 성모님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도와주신다고. 물론 우리가 신앙적으로는 예수님의 사랑과는 다르지만 성모님은 우리의 어머니로서 우리가 사랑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성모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가 서로 이 공동체를 사랑한다면 우리 김안드레아 신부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신앙의 그런 유산이 우리에게 자라나서 우리도 이제 신앙인들이 다 못하셨던 꽃을 이 자리에서 피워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김안드레아 신부님과 그 신앙을 주신 하느님께 감사하고 우리도 그러한 신앙을 본받아서 아름답고 아주 힘있는 우리의 공동체를 이 땅에 세울 수 있도록 피울 수 있고 가꿀 수 있는 은혜를 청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